어? 이게 뭐죠?
어?
신동엽 씨 건데 한 숟갈만 넣을게요.
<laughs> 잠시 후에 제가 유부주머니 끓일, 예, 다시마를 불린 물을
기왕이면 물 넣는 거보다.
자, 지금 설탕, 그다음에 이제 간장, 고춧가루, 마늘, 뭐 깨소금, 멸치액젓 다 넣었어요?
자,
어우, 진짜 계속 간보게 되네. 어우, 나도 벌써 이렇게 막 물 맥히는데.
먹다 보면 뭐 온몸 전체가 충무김밥이 돼 있는 그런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자, 신동엽 씨 간 보세요.
어우, 짠데? 정말 맛있네요.
맛있다.
야, 맛있다.
양념 됐고요. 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